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우먼입니다. 아우 더워. 너무너무 더워요. 그래서 발바닥도 뜨겁고 <laughs> 너무너무 덥습니다. 아주 그냥 오늘 하루 자, 찜찜 먹듯이 아주 더운 날. 자, 얘는 화이트 엔젤이에요. 근데 요런 아이도 있었나봐요. 매장에 참 이런 아이도 있고 저런 아이도 있고 다니다 보니까 참 불쌍하고 그런 아이도 참 많더라고요. 네, 요 아이는 아이고 참, 물을 여름 내내 못 얻어 먹어갖고 너무 불쌍하네. 가엽고 불쌍하고 <laughs> 뿌리는 한 개도 못 내리고. 자, 물 못 얻어 먹은 티가 많이 나죠? 이 아이를 조금만 흙을 털어서, 자, 요 정도 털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얘가 적심 자국도 없고 자연군생이네요. 자, 여기 안다자리 분, 쪼꼬미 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어메, 얘는 왜 이렇게 다 떨어진대야? 또 심는가 동시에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자, 여기다 좀 심어보려고 해요. 자, 요 아이도 심어보고, 그 다음에 여기 금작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금작. 금작 아실 거예요. 얘 금작. 얘가 색감이 그렇게 예쁘게 색감이 들어온다고 사장님께서 그러셨는데, 제가 심어놓은 아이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한번 키워서 어떻게 크는지. 너무 더운데도 먼노나 파랑새 막 이런 아이들이 물이 없어서 너무 물고파 하길래요. 물을 조금 주고 왔어요. 키핑장 가서 아주 물을 애들을 많이 좀 먹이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꽃병 같은 스타일에다가 요거 줄라이나를 조금 더 식재를 하려고요. 줄라이나가 여름에 조금 고생을 많이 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봄에는 이번 여름하고 봄에는 참 많이 안 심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언젠가 재작년이었나? 22년도였나? 그때는 제가 작년에도 별로였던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22년도에는 뭐 깍지 타내고 막 줄라이나 많이 주워다가 줄리아나라고 막 그러죠. 그러면서 얘를 많이 심었었더라고요. 자, 깍지 탔다고 막 그러면서. 자, 그래서 얘를 제가 또 한 번 더 작은 분에다가 또 꾸역꾸역 넣어서요. 한번 여기서 잘 색깔 들어보려고요. 베란다에다, 걸이대에다 갖다 놓은 아이가 있는데 얘도 또 한 포트 더 갖다 놓으려고요. 예쁘더라고요. 어저께 갖다 놨는데. 그래서 요렇게 새 아이를 한번 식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자, 약간 이 금작은 무슨 색감으로 들어오는지는 저는 안 키워봐서 몰라요. 진짜로 안 키워보면은 잘 모릅니다. 근데 약간의 그 레드탑이나 그 샤를로즈, 레드탑 샤를로즈 그 중간 거기 비슷한데 거기서 이제 색감이 비슷하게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 글쎄요. 이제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 키워봐야 알지요. 얘를 심고 있어요. 얘 색깔이 궁금하거든요. 금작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도 지금 처음 심는 아이라서요. 잘 몰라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레드탑처럼 빨갛게 색감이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약간. 그래서 걔하고는 다른 느낌이긴 한데 조금 지금 이 테두리 쪽에서 조금 약간 뿔긋뿔긋해지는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근데 요 아이 지금 8cm에서 8.5cm. 자, 8cm 정도 나오겠네요. 얘는 난다 자리분. 자, 쪼꼬미분이에요. 자, 여기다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또 줄라이나. 얘도 여기다가, 자, 얘는 웬만하면요, 두 포트를 갖다 이렇게 딱 잡으면은 이렇게 꽃병처럼 꽂는 느낌으로 이렇게 모양새가 나와요. 그냥 좀 낮아도 괜찮고 조금 살짝 높아도 괜찮고, 얘는 어떤 화분을 갖다가 앉혀놔도 낮은 화분이든 높은 화분이든 얘는 다 이쁜 게 줄라이나 같아요. 그래서 참 이렇게 살짝 쌀쌀한 계절이 다가오면 전 이 줄라이나를 참 좋아하고 시대도 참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새캄새캄하게 까망까망 까망이처럼 색감이 들어와요. 와인빛이죠, 와인빛 완전히. 그래서 와인빛에 색감이 진하게.
근데 여름에 이제 균을 좀 많이 타면서 이 가운데가 허옇게 약간 점점이 같이 하얀 점을 찍어 놓은 것처럼 그런 지저분하거나 아니면은 지렁이가 겨다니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약간 살 터지는 느낌? 그리고 또 얘는 또 한번 깍지가 타면요, 깍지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손깍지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사장님?
네.
요거 이름이 뭔지 한번.
스타마크요.
예.
네. 이렇게. 예쁘다, 예쁘다. 이쁘다, 이쁘다. 너무 예쁘다. 자, 이제 이 아이. 아, 얘는 물 안 줬는데도 이렇게 둘둘 다 떨어져요. 아유, 근데 또 새꼬리를 잘 내어주니까 또 칭찬은 해줘야 되고. 조금 살짝 낮은 화분에 심거든요, 지금 저는. 그래서 요즘 미니미니한 요런 아이들을요, 집에 베란다에다가 쪼르륵 갖다 놨어요. <laughs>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리고 화분도 가볍기도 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관리하기도 좋고. 화이트 엔젤도 깔깔깔깔 묵으면은 완전 살구빛에 색감 엄청 예쁘게 들어. 다 떨어지네. 다 떨어져. 다 떨어져서 이거 잎장 남겠어. 참. 아니, 물도 하나도 없고 쪼글쪼글한 아이가. 그러니까요, 우리 자 뿌티 언니들이 질문하는 게 항상 이거예요. 물 한 방울도 안 줬어요. 근데 다 떨어져요. 맞아요. 이 습도 때문에 그래요. 이 습도가 너무 높잖아요. 여기 생장점인데 빵빵하잖아요, 지금. 이게 물이 없는 것 같죠? 얘가 습도가 높아서 이렇습니다. 그리고 얘도 힘들어서 그래요. 힘들어서 지금 기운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얘를 목대를 붙잡고 있을 기운이 없는 거야. <laughs> 이렇게 건드리기만 해도 둘둘 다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밑에 여기 아가가 하나 있어서 그 아가가 영차 영차 힘내면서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운데서 채워지면서 예쁜 아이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 아이를 예쁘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자, 예쁘긴 한 것 같은데 여기도 좀 가운데로 모아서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오전에 이분 베란다분 5개 챙겨놓은 거 없죠?
예. 네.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가 안 챙겨서요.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얘는 이제 이렇게 핀을 꽂고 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지금 제가 이 란다에 심어간 아이들을 <laughs> 거리대가, 저희 집 거리대가 이렇게 덮는 거. 아이고, 이거 이렇게 덮는 거. 비닐도 없지만, 이렇게, 철사로 돼 있다고 그래야 되나? 그게 없어요. 그래갖고 지금 양파망 두 겹을 갖다가 그 컵에다가 마사를 잔뜩 담아가지고서 가운데다 딱 놔두고 이렇게 양파망을 두 개 덮어놨거든요. 아니, 제가 맨날 다니는 게 화분, 자재 막 이런 데 다니잖아요. 아니, 그런 데 가서 사면 될 거를 왜 거기를 못 갈 시간, 거기에 가서 그거를 맨날 까먹냐고요. 그래서 자, 거리대에서 다육이를 키우면서 마음가짐이 틀렸어요. 틀렸어. 자, 얘는 금작이고요. 얘는 화이트 엔젤이고요. 얘는 줄라이나입니다. 아, 예쁘다. 얘는 지금 시금치 삶아놓은 것처럼 쪼글쪼글하지만, 일단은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안 키워본 아이긴 한데요. 살짝의 레드탑처럼 색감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아주 예쁜 빨강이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엔젤은 지금 심으면서 잎장이 한쪽은 다 이렇게 떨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잎장이 예쁘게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물도 좀 줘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다음 주부터는 조금 한풀 꺾인다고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낫다 그러더라고요, 기온이요. 그래서 그때는 조금 애들 물도 좀 먹이면서, 자, 앞으로는 오는 비도 좀 맞춰가면서 애들 예쁘게 잘 또 키워보겠습니다. 자, 줄라이나 화이트 엔젤, 자, 금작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